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207TV입니다. 오늘은 톱을 노려라의 주인공 넨도로이드 노리코가 아니고 SMP 건버스터 가져와 봤습니다. 드디어 발매되네요. SMP 건버스터. 얼마 전에 모데로이드에서 미니 합체 변형 건버스터를 발매했었는데요. 그 녀석도 굉장히 작은 크기의 오밀조밀하게 기믹을 넣어놔서 굉장히 잘 나왔었는데, 야, 요 SMP 요 녀석은 진짜 한마디로 말하면 강추드립니다. 다만 뭐 무장을 전부 한정으로 돌린 건 좀 짜증나긴 하네요. 어쨌든 그래도 요 본체 제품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요 노리코가 주인공인 톱을 노려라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88년에 발매한 6부작짜리 OVA 애니메이션인데요. 거의 도산 직전이었던 가이낙스를 살려서 우리에게 에반게리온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게 해준 우주 명작 애니메이션입니다. 뭐 굉장히 덕스러운 애니이기도 한데, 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제품을 보는 날이니까 애니메이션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 번 더 다시 다루도록 하고요. 우선 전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프로포션을 보시면 야, 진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게 약간 보시면은 좀 길쭉길쭉하고 세련됐다 보다 약간 구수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게 바로 원작에 있는 프로포션에 굉장히 근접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변형되는 제품 중에는 뭐 이제 옛날에 하프아이나 초아크몬이 있는데 걔네들 같은 경우 요 팔다리가 살짝 좀 더 얇고 약간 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의 완전 변형을 하면서 프로포션까지 잡은 프라모델이 발매됐다는 게 너무나 감격스럽고요. 얘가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 자, 얘가 MGT 오리진인데요. 요 녀석보다 훨씬 크죠. 어깨 뽕이 있어서 좀 더 커 보이긴 하는데 기본적인 키도 얘가 훨씬 더 크게 되어 있고요. 아, 진짜 이렇게 변형이 가능한 건버스터가 MG보다 큰 사이즈로 이렇게 발매가 됐네요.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역시나 SMP답게 부분 도색도 굉장히 잘 해놨는데요. 자, 이렇게 얼굴 쪽 보시면은 이렇게 뿔 요거 금색, 그리고 뒤에 노란색 있잖아요. 요 오렌지색 요거 전부 다 부분 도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얼굴에 요 눈하고 턱 전부 다 부분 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얘가 오렌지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는데 요 팔에 있는 요 부분과 다리에 있는 요 부분 오렌지 배색은 부분 도색으로 처리를 해줬고요. 요 윗부분은 부품 분할을 해놨는데 이렇게 관절부에 들어가는 요런 부분을 스티커로 처리를 해놨더라고요. 다리도 마찬가지로 요 관절부 여기 움직이는 경첩부 여기는 스티커로 처리를 해놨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은 발에 요 빨간색 부분입니다. 요것도 그냥 해주는 김에 약간 도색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스티커로 약간 붙여놔서, 게다가 이거 가동 부위니까 이게 잘못하면 좀 까질 수도 있고 이게 끝까지 이게 빨간색이 되지 않아 약간 뜨거든요. 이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합니다. 요 부분도 이렇게 도색 처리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건버스터 특유의 요 커다란 어깨뽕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고요. 뒤에 보시면 이게 등에 뭔가 달린 게 많잖아요. 사실 얘가 제가 거의 완전 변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요런 부분들이 이제 요런 부품들이 커버예요. 그래서 커버를 뭐 약간 붙였다 뗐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완전 변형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이렇게 등짐에다 모두 수납할 수 있는 거 보면 뭐 완전 변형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남는 부품 없이 다 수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뭐 물론 요즘에 이제 SMP 용자 시리즈도 약간 그런 식으로 많이 가긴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아쉬운 부분은 여기 얼굴 뒤에 보시면 여기 골다공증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꽤나 이게 고급지고 비싼 키트인데 여기다 골다공증을 이렇게 넣어놓은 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쨌든 이런 단점들 제외하면 요 부분도 이렇게 부품 분할로 색을 잘 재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또 요 건버스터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 관절부 있잖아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경사가 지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경사가 지어 있게 주름이 되어 있는 게 약간 특징인데 그 부분을 굉장히 잘 캐치를 해서 이쁘게 조형을 해놨고요. 이런 부분이 그 애니를 보시면 약간 뭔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셔터가 이렇게 쫙 움직이면 쫙 닫히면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딱 나오거든요. 그 부분을 굉장히 잘 잡아놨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간 버니어나 요 뾰족뾰족한 디테일들 전부 다 잘 살려놨습니다. 아주 이쁘게 잘 나왔고요. 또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가슴을 열면 이렇게 갈비뼈가 보입니다. <laughs> 나중에 여기서 축퇴를 하고 팍 꺼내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로보트의 갈비뼈가 왜 있냐고. 그 합체하는 장면을 보잖아요. 그건 약간 엑스레이처럼 쫙 나와요. 엑스레이처럼 나오는데 그냥 전체 이제 약간 해골뼈가 그렇게 나와. 그러면서 가슴에서 두 대가 이렇게 쫙 만나거든요. 이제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밑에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가운데 딱 만나는 장면인데, 어쨌든 이렇게 안쪽에 갈비뼈는 재현을 해놨지만 축퇴로는 한정이다. 자, 그러면 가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얼굴 쪽 보시면은 우선 이게 변형 기믹 때도 그렇긴 한데 이렇게 앞으로 쫙 숙일 수 있도록 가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근데 뒤로는 그렇게 많이 젖혀지진 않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젖혀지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얘가 변형 기믹 때문에 이렇게 고개를 앞으로 숙이면 안에가 약간 텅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막는 커버나 아니면은 이게 약간 위치가 고정되게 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약간 덜렁덜렁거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살짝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고개는 굉장히 잘 움직여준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꺾을 수 있는데 단점이 이게 볼 조인트가 위로 솟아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살짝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각도 조절이 살짝 애매하기도 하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 살짝 잘 빠집니다. 그 부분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팔 가동 보시면은 우선 여기 어깨 뽕이 엄청 크게 있기 때문에 에반게리온과 마찬가지로 이 간섭이 있어서 약간 제한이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어깨 장갑을 둔 상태에서 가동을 해보면 어깨 장갑의 이 부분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서 간섭을 살짝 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동해보면 앞으로 요 정도, 뒤로 요 정도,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게 사실 이 정도까지 올리면 이 간섭이 있어서 더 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빼고 보시면은 사실 얘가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어깨랑 이게 간섭이 있어서 약간 제약이 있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변형 기믹 때문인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기도 하고 앞으로 이렇게 어깨 뽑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 어깨 뽑는 거는 이게 이렇게 어깨 장갑이 있는 상태에서도 가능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깨를 뽑아줄 수도 있습니다. 어깨 장갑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움직이니까 이렇게 간섭 없이 이렇게 뽑아줄 수 있고요. 그래서 SMP는 원래 이렇게 보시면은 관절이 다관절로 이렇게 축이 다중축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뭐 가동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게 이렇게 축관절로 이렇게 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잘못 만지면 부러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우려가 있을 뿐이지요. 어쨌든 팔은 굉장히 잘 움직인다. 그리고 팔 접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서 거의 완전 접힘 비슷하게 되고요. 단점은 이렇게 접었다가 피면은 이게 그대로 가 있으면 그래서 다시 손을 이렇게 내려줘야 되고요. 어쨌든 이쪽 보시면 관절이 재밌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쑥 튀어나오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었다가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구조도 참 재밌네요. 그리고 손목은 단순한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는데 요 주먹은 지금 굉장히 크죠. 요거는 이제 프로포션용 파츠고 원래 완전 변형용 주먹은 좀 더 작은 주먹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허리 가동 보시면 얘가 합체가 되는 녀석이기 때문에 위아래 이렇게 합체가 되는 녀석이기 때문에 허리 가동 굉장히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쪽에 약간 가동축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살짝 숙여줄 수 있고요. 요 정도 이렇게 숙여줄 수 있고 얘가 회전도 가능하게 되어 있는데 보시면 등짐하고 옆에 날개 때문에 간섭이 있어서 이게 잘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보면 그래도 꽤나 좀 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죠. 요 정도로 이렇게 회전은 되게 되어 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올린 상태가 원래 변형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 변형 상태에서는 허리 가동이 거의 없다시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스커트는 이렇게 앞에 옆에 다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뭐 엄청 자유롭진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고, 다리 가동 보시면 앞으로 이렇게 쭉 뻗을 수 있고요. 뒤로 요 정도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뒤로 요 정도로 이렇게 뻗을 수 있고, 요 무릎 관절도 보시면 아까 팔뚝처럼 약간 뽑아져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거든요. 한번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1차적으로 위에 관절이 이렇게 접히고요. 요 밑에 관절을 보시면 이렇게 쭉 뽑아져 나오면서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얘도 다리도 완전 접힘이 이렇게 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관절 쪽 여기 관절도 굉장히 재미있는데 우선 옆으로 당연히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 보셨어요? 이것도 이제 변형 기믹 때문에 그런 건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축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약간 다리를 살짝 벌리고 있는 느낌 그렇게 줄 수 있고, 요것 때문에 굉장히 뭐 또 다양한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당연히 이렇게 회전축 들어 있고요. 발목 가동 보시면은 역시 SMP답게 축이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주 가동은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동은 좋지만 이게 부러지지 않게 약간 조심해야 된다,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하죠. 돌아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역시나 SMP답게 가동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아주 다양한 액션들을 취해줄 수 있는데요. 이나즈마 킥도 아주 간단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고개를 살짝 뽑아서 밑으로 내려다보는 느낌을 주고요. 그 다음에 다리 한쪽을 이렇게 쫙 해주고, 그리고 옆으로 펴주고, 그 다음에 주먹을 양쪽으로 옆으로 해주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슈퍼 이나즈마 킥 포징을 해줄 수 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여기 진짜 이거 발바닥에 이게 톱니를 넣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기본적으로. 야, 이거를 한정으로 뺀 거는 정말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얘 건버스터가 원래 이게 팔짱 끼는 포징이 되게 시그니처인데, 팔짱 끼는 포징 파츠, 그리고 이렇게 <laughs> 이나즈마 킥 여기 발이 여기 이제 발바닥에 발톱이 막 돌아가, 톱니가 막 돌아가는데 그 파츠 전부 다 한정으로 뺀 거는 아, 이게 너무한 것 같아요. 이 둘 중에 하나는 꼭 넣어줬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둘 다 한정으로 뺀 거는 정말 심했다, 반다이. 자, 그러면 얘가 변형 키트이니까 변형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분리해서 버스터 머신 1호, 2호로 만들어 주고요. 다시 건버스터로 합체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분리! 우선 요거 이렇게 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커버 파츠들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요 하체가 2호, 상체가 1호거든요. 상체 먼저 변형해 보겠습니다. 먼저 완전 변형용 주먹으로 바꿔주고요. 자, 얘부터 집어넣으면서 시작해 볼게요. 이게 뺄 때 얘 한쪽만 이렇게 빼주고 돌리면 좀 더 편하게 이렇게 커버를 올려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인데, 이게 커버가 이렇게 여기가 원래 쫙 늘어나면서 뭔가 이런 관절 나오면서 이게 뒤로 쫙 가거든요. 그거를 제대로 재현을 해놨어요. 이렇게 쫙 진짜 끝내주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laughs> 와, 너무 좋다. 진짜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넘긴 다음에 이렇게 정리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관절을 정리해주고, 여기가 되게 복잡한데 이게 진짜 또 대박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하게 되어 있어요. 끝내준다 진짜. 그 다음에 펴주고요. 그리고 날개들 이렇게 쫙.
얘는 이따 감싸야 되니까 일단 이런 식으로 펴주고요. 그 다음에 팔을 이제 정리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모아주고요. 이렇게 얘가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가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게, 이렇게. 나중에 얘가 감싸면서 여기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위치를 조정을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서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싸주고, 자, 이렇게 감싸주는데 여기에서 돌기를 빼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모아주고요. 여기 보시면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껴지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각도를 살짝 돌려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변형 끝난 거고, 여기다가 이 커버 파츠 3개를 껴줄 거예요. 자, 우선 밑에 얘를 여기다 이런 식으로 껴줍니다. 이렇게 모양 맞춰서 껴주고, 옆에 커버 파츠를 이렇게 껴주고요. 이때 살짝 이렇게 밀어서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밀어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버스터 머신 1호 완성입니다. 와, 그러면 이제 2호 변신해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발부터 정리해 줄 건데, 보시면 이게 여기에 딸깍 이렇게 약간 걸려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빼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펴줍니다. 이렇게 펴주고, 이런 식으로 펴주고, 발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빼주고요. 자, 얘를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끝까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내려주고요. 마찬가지로 커버를 이렇게 열어줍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요걸 돌려서 이렇게 샥 넣어주고, 이런 커버 파츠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버스터 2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진짜 멋지죠. 엄청나게 깔끔하게 딱 표면 정리 잘 되어 있지 않아요? 진짜 이거 설계하는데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버스터 1호와 2호를 같이 보면, 자, 이렇게 1호와 2호 모두 변형을 해봤습니다. 진짜 두 대 다 표면 정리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데요. 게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돌기랑 이렇게 고정되는 구조가 있어서 꽤나 탄탄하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꽤나 날렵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 버스터 1호 확인할 수 있고요. 뒤에서 봐도 정말 완벽합니다. 정말 멋지게 잘 나왔고요. 자, 버스터 2호, 버스터 2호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고관절 옆으로 꺾이는 게 바로 요 변형 기믹, 요 각도를 만들기 위해서 그 구조가 들어간 거거든요. 꺾여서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이런 구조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게다가 요 앞부분이 이렇게 접혀하고 발로 변형되잖아요. 그 부분 구조 진짜 만지면서 정말 감탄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만져보시면 이 엄청난 손맛 진짜 끝내주거든요. 꼭 구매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요 부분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이렇게 스티커 처리를 해놨습니다. 요거를 왜 스티커 해놨을까요? 뭐 부품 분할이나 아니면 여기다 뭐 도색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항상 이게 SMP는 되게 생뚱맞은 부분에 이상하게 이게 스티커 처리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어쨌든 요 부분 굉장히 생뚱맞게 스티커가 들어가고요. 어쨌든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꽤나 날렵하게 우주선 모양이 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감동했던 건 여기다 이 바퀴 수납 기믹 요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런 거 제가 굉장히 <laughs> 좋아하거든요. 요렇게 바퀴 넣었다 뺐다 하는 거 굉장히 재미있고요. 이게 이렇게 비행 형태면 바퀴가 들어가잖아요. 얘도 요런 식으로 요렇게 넣어서 딱 해주면 바퀴 없는 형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짠. 버스터 1호, 2호 변신해봤는데요. 너무 멋집니다. 그러면 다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체도 준비가 끝났습니다. 합체한 건버스터를 단순한 머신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얘네 세 개를 이제 등에다 껴줘야 되는데 매뉴얼에는 얘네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얘를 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해보니까 이렇게 바깥에서 연결을 미리 이렇게 껴놓고 그 다음에 등에다 끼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이러면 등짐 수납까지 끝! 추가 구성품을 보면 실화냐 씨. 이게 답니다. 프로포션용 주먹 한 쌍, 편손 한 쌍, 이게 다예요. 이거 말고 그렇게 많은데 그걸 다 한정, 에이. 그래도 얘가 가동성이 좋으니까 이렇게 약간 어설프게나마 팔짱 낀 모습을 해줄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진짜 가동성 괜찮네. 진짜 좋지 않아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반다이에서 발매한 SMP 건버스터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인 크기와 프로포션, 변형, 기믹, 그리고 색분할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괜찮게 나왔는데요.
가장 큰 단점이자 유일한 단점, 유일한 건 아닌데 어쨌든 가장 큰 단점은 조형손 외에 모든 옵션 파츠를 다 한정으로 돌렸다는 거. 그거는 진짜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근데 뭐 용납할 수 없다 해봤자 구매했으니까. 굉장히 커다란 크기의 완벽한 변형 기믹, 게다가 뛰어난 가동성까지 모든 걸 갖춘 프라모델이 등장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한정 빼고 진짜 원작에 등장한 거의 모든 포징을 다 할 수 있는데요. 팔짱 빼고. 건버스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니면 그냥 변형 로봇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도 강추드립니다. 애니는 이걸 사고 나서 보셔도 되니까요. 어쨌든 애니가 지금 봐도 굉장히 재미있고 작화도 끝내줍니다. 진짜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장면은 없는데도 연출이 기가 막혀서 박진감 넘치거든요. 그건 진짜 애니를 꼭 보셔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요 합체 시퀀스 씬이 진짜 끝내줍니다. 그걸 유튜브에도 나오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쨌든 반다이에서 발매한 SMP 건버스터, 옛날 로봇 팬 그리고 건버스터 팬들에게 무조건 강추드립니다. 옵션 파츠는 진짜 SMP AD를 거쳐서 정말 끝내주는 건버스터가 나와버렸네요. 좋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이것 외에도 건버스터를 꽤나 다양하게 갖고 있는데 그 모든 건버스터를 다 한자리에 모아놓고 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